안녕하십니까, 이브샵입니다. 오늘은 서스펜션이 장착된 킹송 제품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맨 처음에 S18 버전이 나왔죠. 그 다음에 S22, S19, S16 버전으로 출시가 됐는데, 처음부터 킹송의 서스펜션 구조는 X타입이라고 해서 기존의 MTB 자전거에서 흔하게 사용되고 검증이 된 서스펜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서스펜션 구조는 MTB 자전거에서 너무나 많이 범용적으로 사용되고 있어서 구조적인 문제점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서스펜션 X타입이라고 되어 있는 이 서스펜션 어떤 거기에서 문제가 발생된 적도 없습니다. 다만 에어 서스펜션, 스프링 서스펜션, 에어 서스펜션, 스프링 서스펜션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 에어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조금 더 관리를 필요로 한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공기 주입을 관리를 해야 되고 하는 등의 필요가 더 있더라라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S18에는 가지지 않은 특징이 나머지 제품 S22, 19, 16에는 있습니다. S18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S22부터는 이 서스펜션 구조에 이런 서스펜션 슬라이더라고 하는 게 좌우에 두 개씩 총 4개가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서스펜션 슬라이더는 좀 기름, 유막이 조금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그 레일 사이에서 원활히 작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런 플루이드 필름이라고 하는, 요 플루이드 필름이라고 하는 양털류, 요거를 추천해 드리는 게, 기존에 구리스를 발랐더니 먼지가 좀 많이 붙더라고요. 먼지가 많이 붙어서, 그리고 또 W40을 바르면 너무 쉽게 말라버리는 등의 문제들이 있어서 요걸 사용해 보니까 한 번만 칠해 놓으면 한 달 정도는 사용이 가능하더라. 충분히 가능하더라. 그리고 하나 돈 10,000원 정도 하는데 하나 구입하면 정말 제품을 다 할 때까지 다 못 쓸 양입니다. 그래서 이 서스펜션 슬라이더는 관리가 필요하고, 이 서스펜션 슬라이더를 기름을 도포하는 방법은 구조적으로 같기 때문에 S19, S16, S22 다 동일합니다. 이 하단에 서스펜션 슬라이더가 살짝 보일 때 이 주입구를 집어넣고, 이렇게 가볍게 한 번씩만 도포해 주시면 유막이 형성돼서 소음이나 그 다음에 서스펜션 감도가 나빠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. 킹송들 제품들, 서스펜션을 가진 제품들의 뒤태는 정말 흡사합니다. 요 MTB에 적용된 서스펜션 구조를 동일하게 가지고 있고, 또 뒤쪽에 스탠드하고 mudguard가 이렇게 있어서 거의 동일한 모습을 비치고 있고, 관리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그리고 고장률도 굉장히 낮습니다.